네, 안녕하세요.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텐텐 10월 10일 목요일이고요. 텐텐. <laughs> 네, 자, 시장이 네, 그냥 수급 상태는 별로 좋지 않아요. 그렇죠? 네, 수급 상태는 좋지 않은데 환율도 50원대 이제 오고 시장은 그냥 왔다 갔다. 미국 시장은 괜찮았습니다. 네, FOMC 의사록 관련해서 뭐 크게 뭐 이슈는 없고 예상대로 나왔는데요. 자, 어쨌든 우리 시장 오늘은 개별주들 움직이는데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거 떴다 떴다 비행기라고 제목을 달았죠. 자, 티웨이 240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게 제일 괜찮다고 그랬던 건데, 자, 이거는 저가 항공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예, 자, 지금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은 요놈의 자식들 이것 때문에 올린 건가 라는, 준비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 의심이 드는 하루네요. 아침이네요. 자, 티웨이가 왜 이렇게 떠 있을까요? 벌써 1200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한 40% 넘는 수익인데요. 40% 이상의 큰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준비된 자, 자, 같은 섹터에서 있어도 네, 240선 장기 평선 위에 있는 애들이 좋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얘네들은 티웨이는 지분 경쟁이 또 예고되는 것 같아요. 뭐 고려아연 이런 것처럼 예림당, 네, 티웨이 홀딩스, 네, 대명 소노 뭐 있잖아요. 뭐 대명 소노, 네, 대명 소노 시즌 뭐 이런 거, 네, 뭐 경영권 인수하겠다 뭐 이런 것 같아요. 행운이 곁들여졌습니다. 공부하시다 보면 이렇게 행운이 날아오는 겁니다. 자, 멀리 멀리 오늘 이것만 안 깨면은 되네요. 최소한 30%를 안고 가는 건데 <laughs> 축하드리고요. 자, 요거 네, 축하드리고요. 자, 제가 공치사 하려고 온 게 아니고요. 자, 그럼에도 오늘 개별주들 계속 보시라고 했죠. 자, 파이버 프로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흐름 괜찮습니다. 5일선 30분봉 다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눈여겨볼 만한 것들은 저는 좀 관심을 저쪽으로 돌려서, 자, 이런 거 좀 보세요. 자, 저기 정치권에서 탄탄탄탄 이런 소리가 자꾸 나와요. 그러니까 정치 관련주 중에서 네, 이재명 테마, 한동훈 테마, 그리고 조국 테마에 들어가 있는 것까지 한번 보세요. 노을, 그리고 오늘은 태양금속이, 네, 아침에 공부하라고 마스터클래스 회원들 올려드렸죠. 네, 자, 이거 시세 나온다고 와 이게 아니에요. 아직 출발도 안 한 건데 혹시나 만약에 그런 탄탄탄 이런 소리가 나오면 탄탄맨 말고요. <laughs> 그런 게 나온다면 네, 우리가 뭐 여야 좌우를 떠나서 우리는 주식만 보는 거니까 시장으로 한번 해석해 보자 이거예요. 자, 일단은 얘기들이 여기저기 뭔가 조금 나오는데 또 여권에서도 슬쩍 단일된 단합된 모습이 아니라 슬쩍슬쩍 엇박자가 나잖아요. 그러면 다음을 또 보는 거지. 그 다음 후보 지지율 높은 사람이 누구예요? 여권은 이 동훈이 형, 야권은 재명이 아저씨. 네, 그 다음에 꾸기 형 많잖아요. 네, 누가 아저씨고 왜 형인지는 그냥 예, 발음상 제가 한 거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laughs> 네, 자, 생각하지 마시고 정치적인 거 생각하지 마시고, 네, 주식시장으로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뭐 화천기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DTN, 뭐 CRO, 그리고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아유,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그럼 얘네랑 관련 있는 애들은 레몽레인, 네, 친구 아이가 뭐 이러잖아요. 얘네들도 지금 차트 만들어져 있네. 이런 거를 봐야죠. 그쵸? 네, 세 사람의 네, 연관성 전혀 없지만 <laughs> 항상 움직일 때 움직이는 거, 네, 뭐 이슈 나올 때마다 움직이는 거, 그런 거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뭐 선거철은 아니지만 보궐선거가 있군요. 그거와 지금 여기저기서 딴딴딴 거리는 그런 소리들과 네, 잡음들이 좀 많잖아요. 그럼 그냥 한번 관심 있게 볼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재미삼아, 아셨죠? 자, 그 외에 또 코칩, 이거 아직 안 죽었어요. 살아있어요. 이런 애들 거래 들어왔잖아요. 이런 걸 공부하는 하루가 되기 바랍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후원과 격려는 네, 제게 큰 힘이, 네, 큰 보람이 됩니다. 해주시는 분들께는 네, 제가 무언가를 보내드리니까요. 저한테 네, 쪽지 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 건강하세요.